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수요일입니다. 3월 30일. 3월달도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3월달 첫 주를 시작한 지가 엊그제인데 지금 3월 30일 추첨날은 4월달이거든요. 토요일이. 자, 여러분, 제가 1009회차 로또 방송을 지난 월요일날 했습니다. 월요일날 했고, 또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은 번호를 갖다가 취합을 해서 수요일날 정기적으로 미는 그런 티켓 날이기도 합니다. 회수권 발행하는 날입니다. 자, 지난번 1001회 때 제가 시작할 때 1001회부터 시작해서 1009회까지는 부엉이 회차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부엉이 회차에서 1001회, 1002회차에서는 소기의 성적을 약간 거두었는데 그 뒤로부터는 암만 눈을 번쩍번쩍 뜨고 해도 <laughs> 번호가 아슬하게 비껴가서 참 시청자님들과 구독자님들께서 실망을 많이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1009회차 부엉이 눈알 마지막 회차입니다. 마지막 회차라서 제가 또 유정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부엉이 회차에서 이번에는 자, 꿈이고 뭐 현실이고 다 고정관념을 벗어놓고 제가 오로지 텔레파시로 번호를 직시해서, 자, 부엉이의 차라고 항상 강조를 해왔기 때문에 부엉이의 차라 부엉이를 생각하면서 로또 번호를 숫자를 십수를 찾아내었습니다. 첫째, 부엉이 눈알이 반짝반짝하니까 0 위주로 가고, 또 부엉이 눈알이 두 개니까 자, 숫자 중에 0이 두 개 있는 걸 찾아서 조합을 했습니다. 10, 20, 30, 40, 8번 18, 28, 38. 자, 이 숫자를 포진을 하고 1번을 잡아였고 45번을 잡아였습니다. 그래서 십수를 만들어서 로또 티켓을 밀고, 또 10, 20, 30, 40을 적고 반자동, 8번 18, 28, 38을 적고 반자동. 그래서 반자동을 두 파스 밀고, 자, 부엉이 번호와 눈알이 박혀 있는 그 번호로서 티켓을 두 장을 밀고, 또 반여상의 로또 복권방에서 1,000원씩 뽑아낸 그런 로또 티켓이 있습니다. 그거를 1,000원 주고 한 장을 구매를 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영상 작업을 합니다. 아, 목이 좀 칼칼하네요. 자, 그런데 저는 탄산음료 이 트레비가 최고 좋아가지고 이거 한 박스 사가지고 내 마십니다.
아유, 질질 흘리. 몸에 산소를 좀 공급하기 위해서 <laughs> 탄산을 말이 안 되네. 자, 목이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제가 그 티켓 미는 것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차근차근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시작할게요. 자, 시작하기에 앞서, 자, 우리에게 복을 주는 부엉이 두 마리를 쳐다보면서, 자, 부엉이 저금통입니다. 저금통에 잔돈이 꽉 들어가 있는데 눈알이 반짝반짝하죠. 복을 주는 부엉이처럼, 자, 1001회부터 1009회까지 부엉이의 차에 닉네임을 걸고, 자, 부엉아 한번 밀어도. <laughs> 그래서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부엉이의 차 1009회차 마지막 부엉이의 차입니다. 자, 티켓을 보여드릴게요. 자, 첫 장입니다. 첫 장은 8번, 10번, 18, 20, 28, 45. 자, 조합을 해서 08, 10, 18, 20, 28, 30, 10, 18, 20, 28, 30, 38, 18, 20, 28, 30, 38, 40. 자, 1, 2, 28, 30, 38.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번호를 했는데, 여러분들도 보면은 이거 전부 다 짝수고 홀수가 없네, 이거 아니다 이러지만은, 자, 이 티켓을 보시고 좋은 번호를 찾아내서 자기가 평상시에 생각했던 번호와 같이 그래가 가면 됩니다. 자, 이거를 100번 뭐 참고서라고 생각하십시오. 길잡이, 좀 천천히 해라 이래서 저는 음료수를 한 잔 마시고 여러분 잔디 보십시오. 자, 8번도 부엉이를 처럼 08, 02 두 개가 있죠. 세 개가 있죠. 자, 10, 18, 20. 자, 부엉이 누나를 생각해서 조합을 한 겁니다. 그러고 첫 번 시작 1번 뒤에 45번을 잡아였습니다. 홀수를. 자, 그러면 두 번째 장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거를 자 올리고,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도 청구회 부흥회차 1808 28 30 38 40. 자, 1번이 쫙 다 바뀌어 있네요. 아이고, 이거는 정말로 또 아니면 뭡니다. <laughs> 부흥의 차에. 자, 1810 딱 나오면은 5,000원 내장을 확보고, 와, 1810, 1820까지 나오면은 참 너무 좋겠네. 아이고, 28. 자, 여러분 쭉 보셨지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 이 다음에는 제가 또 그 102030 이런 식으로 몇 개 번호를 넣고 반자동을 또 이었습니다. 반자동을 했는데, 자, 모터는 부엉이의 차에 공을 들어가면서 자, 나머지는 복골복이라고 그 자동에 맡겼습니다. 자, 2829가 또 붙어보네. 3738. 아이고, 이거 자동이 참 쭉 한번 보십시오. 자, 바탕에 깔려 있는 영수증은 지난번에 꽤 좀 오래됐는데 제가 로또 3동 5,000원짜리 티켓 안에 ABCDE에 ABC에 3등 3개가 걸리고 DE에 4등 2개가 걸려서 그래가지고 당첨금을 받은 영수증입니다. 자, 영수증입니다. 영수증 오래됐습니다. 자, 로또 복권을 국민은행에서 취급을 할 때 국민은행 거기서 받은 겁니다. 자, 보셨죠? 자, 그러면은 자, 이것도 좀 드러내고, 자, 다음 거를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 반자동도 1016 2026 3040 1018 2028 3031. 와, 달아붙네, 이게 번호가. 자, 17, 18도 달아붙고 18, 19도 달아붙고. 와, 이거 반자동이 또 희한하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부엉이의 차의 마지막 부엉이의 차인데 상당히 마음은 고무적입니다. 아, 참. 자, 여러분 잘 보셨죠? 자, 그리고 또 반여상에 가서 딱 1,000원짜리 반여상의 사장님이 항상 그 자기가 빼놓는 그 번호가 있습니다. 자, 이게 번호를 제가 한 장을 구매를 했습니다. 4273132. 와, 이게 더 붙네, 번호가. <laughs> 이 번호도 희한하네. 3132로 붙네. 이 자동 뽑은 것도. 자, 그러면은 여러분, 자, 티켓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다 보여드리고, 자, 부엉이 두 마리를 한 번 더 보면서 자, 부엉이 기를 듬뿍 받아가지고 오늘 정말로 앞에 칠판 번호하고는 무관한 그런 번호입니다. 오로지 한번 밀기 위해서 제가 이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모든 일은 종이 한 장 차이라고 했습니다. 선택만 바로 하면은 저도 선택을 잘못해가지고 항상 번호가 8번 나오면 9번 나와보고 10번 나오면 11번 나오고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 부엉이 회차에 한번 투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복을 듬뿍 주는 홍봉투에 엮겠습니다. 지난번에 밀어난 티켓도 저 이 홍봉투에 엮고 앞으로 4일 후에 자, 여기서 서울 가는 KTX 회수권이 한 장 생길지 정말로 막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티켓도 홍봉투에 엮고 제가 <laughs> 비밀 장소에 완전 <laughs> 깡 숨겨놔야 되겠습니다. 항상 로또 밀고 어디 아무데나 저 꼽아놓고 깜빡해가지고 제가 61km로 달리고 있는 나이가 되니까 한 번씩 이 머리가 깜빡깜빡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그거 놔놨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없으면은 막 머리가 헷갈리고 상당히 뭐 안주가에 제가 젊다고 생각하는데 치매기가 조금 오는 것 같아요. <laughs> 로또를 연구를 많이 해서 그랬는지. <laughs> 자, 이거를 자, 다이어리에 넣고, 자, 여러분 1001회차부터 1009회차까지 긴 마라톤이라고 생각하고 49.195km라 생각하면서 지금 부엉이 회차를 마감을 합니다. 자, 티켓을 다 밀고 과연 저한테 복도 주고 구독자 시청자님들께서 이 부엉이 회차 마지막 회차에 대박의 꿈을 갖다 쟁취할 수 있을지 저도 의문이 가지만은 항상 꿈을 쫓는 그런 마음으로, 자, 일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주에 제가 로또 복권을 갖다가 결석 안 하고, 자, 결석하면 안 됩니다. 학교 다닐 때도 공부는 못 했지만은 지각은 했지만은 결석은 안 했습니다. 정말로 고등학교 3년 개근, 중학교 3년 개근, 그 다음에 초등학교 6년 개근했습니다. 공부보다도 학교에 안 빠지고 꼬박꼬박 가는 그것이 부모한테 효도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laughs> 그러고 뭐 성적표는 떳떳하게 하면 뭐 중학교까지는 성적표를 내드렸는데 고등학교 때는 상당히 아버님이 이상하고 내 생각 마인드하고 차이가 나니까 아버지는 뭐 공부도 안 하는 저를 갖다가 뭐 스카이 정도는 보고 계시고, 저는 뭐 부산에 뭐 중간대학도 못 갈 입장이 돼가 있는데 상당히 뭐 힘드는 세월을 보냈습니다. 학창시절 때. 친구 영화가 또 생각이 나는군요.
자, 그래서 부모한테 공부는 못했지만 학교는 결석하지만, 자, 로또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또도 다문 1,000원짜리 한 장이라도 결석 안 하고 꼿꼿하게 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로 결석을 하지 마세요. 학창시절 때 만약에 결석을 하셔도 로또에는 사회에 나와서 로또 하는 거, 자, 이번 주에 꿈이 영 아니다 싶으면 1,000원 한 장으로 자, 출석부에 도장은 찍어놔야 되겠습니까? 그래가지고 5분 주에 자, 1,000원 한 장을 사도 순분이 다가오면 거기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또는 순분이라 생각하고 절대 결석을 하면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자, 이게 기아가 돌아가다가 물리가 돌아가다 내 차례가 딱 와가지고 차례가 왔는데 제가 결석을 해가 티켓을 안 샀으면 그냥 물 건너가는 겁니다. 지난번에도 로또 구매한 매니아님께서 자, 밀어놔 놓고 시간이 없어가 로또를 못 샀는데 추첨할 때 그거를 티켓을 밀어놓은 걸 딱 보고 하니까 1등 숫자가 들어서 평생 후회를 했답니다. 자, 지나간 버스 손들면 안 되고 절대 결석을, 그분도 결석을 했기 때문에 1등 복을 놓친 겁니다. 자, 저는 항상 추구하는 게 결석 안 하고 무조건, 자, 이번 주에 착한 요리사가 뭐 번호 한 수밖에 못 찾아냈는데 착한 요리사 마음에 안 든다. 뭐 다른 사이트 가서 <laughs> 또 번호한다. 배를 바깥하면 다시 시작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꿋꿋하게 저를 믿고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 농협을 간다고 생각하시고 저 번호와 같이 계속 공유해가 나온 분들은 그만큼 확률이 가까워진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거기서 야, 저 엄마는 아니다 이러면서 갔다가 왔다 이래 보면은 자기 순번을 놓친다고 생각합니다. 그 점을 부각을 시키기 위해서 절대 결석하지 말고 꼭꼭 저하고 함께 어쨌든 간에 같은 배를 탔으니까 이 배에 타가지고 농협 앞에서 자초되든지 농협 대문을 박든지 뭐 그래가지고 그 금고의 문을 여는 거를 우리가 차지가 티켓을 대박을 꿈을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자, 농협에서는 딱 뭐 수십억을 딱 보관해가지고 자, 회수권 가오는 사람한테 돈을 착착 모아 지금 주고 있는데 우리도 순번을 타가지고 그걸 받아내야 됩니다. 자, 1001회차부터 1009회차까지 착한 요리사만 믿고 따라오신다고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번 주 초점을 완전히 대박 기운을 가지고, 자, 지금부터는 제가 하는 요리며 일상에서 로또를 지금 완전 끊습니다. 토요일까지 로또를 아예 생각 안 하고, 자, 티켓 밀은 거는 넣어놓고 책장 안에 딱 모셔놔 놓고 저는 저 맡은 일과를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자, 일요일, 토요일 추첨 결과를 보고 여러분 또 일요일 날 제가 꿈이 꿔지면 후기 발표를 하면서 티켓을 번호를 올리고, 자, 꿈이 또 좀 잘 안 되는 월요일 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4월 달에 꼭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